<clears throat> 자, 이제 이거 좀 해볼게요. 이거 뭐 할 거냐면 <clears throat> 사용자 인증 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사용자를 먼저 좀 만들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일단 뭐 할 거냐면
보드 아이디를 보내는 게 맞아.
<clears throat> 일단 이거 Spring Security 좀 넣을게요. 잠깐만.
확실하게 아이디나 employee 아이디
Spring Security 추가를 어디다 하냐? Implementation. <clears throat> 자, 뭐뭐 추가하면 되냐면 build 점 이거 다 일단 끄고 close all tabs build <clears throat> 점 Gradle에 가서 <clears throat> 이거 두 개를 좀 넣을게요. auth 0 이거랑
42가 3개가 있죠?
<clears throat>
이게 예를 들어 1, 2, 3이었다.
이거랑 이거
딴 거에 추가하는
Spring Security, Spring Boot Starter Security 이거 두 개를 좀 넣어줄게요.
1, 2, 3번만
<clears throat> 자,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, 이걸 먼저 설명을 좀 할게요.
아이디가 상관이 없어요.
<clears throat> 지금 보면 SBB랑 똑같은데 SBB에서는 이제 어떻게 동작했냐면
애 2 아이디가
<clears throat> SBB는 이제 user가 세션을 들고 있었죠. 네, user가 세션을 들고 있다가 <clears throat> 얘가 세션을 딱 들고 있으면 세션 아이디가 <clears throat> 이제 1, 2, 3, 4, 5, 6, 7, 8 이렇게 있으면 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세션 아이디를 들고 있는 user 정보를 매칭해서 <clears throat> 이제 누군지 체크해서 권한 설정을 해줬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. 이게 근데 세션이 그 CORS 정책 때문에 하위 도메인이 같아야 돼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세션 하위 도메인이라고 쳐보면 <clears throat> React라 써볼까요? <clears throat>
네.
그러니까 세션은 이제 자, 이 단일 도메인에서만 작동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
1을 보내야 된다고.
<clears throat> 내가 이렇게 도메인을 좀 일치를 시켜야 돼요. 뭐 api.sbb.
음,
<clears throat> site로 내가 backend URL을 잡았으면 얘가 이제 이 <clears throat> 세션 인증이 되는 도메인은, 그러니까 하위 도메인이 같아야 돼요.
음,
이런 식으로 돼야겠죠? <clears throat> 아니, 상위 도메인이 같아요. 상위 도메인이.
음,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sbb.site로 끝난 애들만 세션 인증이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겠죠. 이럴 때는 토큰 인증을 써요. 그 토큰 인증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토큰 인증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저희는 JSON Web Token이라는 방식을 쓸 건데, <clears throat> 자, 보면 얘는 이제 <clears throat> 어떻게 되냐?
중요하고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 header 부분, JSON Web Token은 세 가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
모델
<clears throat> 자, header 점 payload 점 시그니처
모델 다시 그래서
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거 시그니처 스펠링 맞나?
그걸 꺼내서
verify signature 로 이루어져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
이제 걔 어디 아무것도 안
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잠깐만요. 시그니처, 오케이. <clears throat> Header 부분에 뭐가 들어있냐? 이제 암호화 방식이 적혀 있어요. 그죠? 여기 <clears throat> header 부분에 암호화 방식이랑 이제 이 토큰 타입이 JWT다 이런 뭔가 토큰에 대한 정보를 좀 적어 놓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payload 부분에 민감하지 않은 정보를 적어놔요. 왜냐면 <clears throat> 이 header랑 payload는 base 64 인코딩을 해서 문자열로 전환을 해서 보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렇게 적은 게 이제 이렇게 decoding이 돼요.
그러면 다시 세이브
<clears throat> 인코딩이 돼요. 인코딩이. 그러니까 이 header 부분을 base 64로 인코딩 한 게 이 빨간색 부분이고, <clears throat> 이 payload 부분에 민감하지 않은 사용자 정보를 넣는 거예요. 여기 써있죠. name에 John Doe라고 써있고, sub 뭐 user ID도 좀 넣어볼까요? user ID는 그래도 좀 민감한 편인 것 같은데, user ID를 넣으면 <clears throat> 저희 SBS ST를 넣으면 이거 바뀌죠, 얘가.
다시 꺼내서 이렇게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얘가 base 64 인코딩으로 변해요. 왜냐면 이렇게 보낼 수가 없고, 이게 그냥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. JWT란 게. <clears throat> 근데 아무튼 base 64는 무슨 암호화 기술이 아니라 그냥 encoding decoding 기술이에요. 이렇게 문자로 변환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패스워드 이런 걸 넣으면 안 돼요. payload에다가. <clears throat> 왜냐면 누구나 이 문자열을 다 이제 제가 1, 2, 3, 4라고 해보면 <clears throat> 누구나 이 문자열을 decoding 해볼 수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얘가 지금 패스워드가 1, 2, 3, 4인 게 보이죠? 그러니까 이런 민감한 정보는 넣으면 안 돼요. 뭐 주민번호라던가 <clears throat> 뭔가 이 식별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뭐 아이디라던가 이름 이 정도만 넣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네 둘을 이거 보이죠? <clears throat> Base 64 URL encode가 된 이 빨간색 문자열과 <clears throat> 이 보라색 문자열을 점으로 합친 값을, 자, 이거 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게 뭐예요, 지금? 여기까지가?
빨간색.
여기에요, 여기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거를 HMAC, 이건 SHA-256이라는 그 암호화 알고리즘인데 아무튼 이걸로 암호화한 문자열이 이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얘가 암호화하는 이 secret이라는 거 있죠? 예를 들어 제가 secret을 한번 SBS <clears throat> ST 아 뭐랄까요? SBS 패스워드 이런 걸로 넣어볼게요. 이거 바뀌죠, 막. <clears throat> 얘가 암호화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secret은 어디에만 있어야 돼요? 이거 서버에만 들어있어요. 서버 안에. 이거 탈취되면 그 보안 시스템이 이제 뭐야? <clears throat> 보안 시스템이 망가지겠죠. 왜냐면 <clears throat> 내가 이제 관리자인 척 할 수 있잖아요. 여기 뭐 내가 role이라고 적어놔요. 내가 이제 관리자라고 적어놓습니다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얘가 인증을 어떻게 해요? 이 시그니처를, 그러니까 이 정보를 가지고 서버에서 이 키를 가지고 다시 암호화를 한번 해봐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 암호화를 서버에서 암호화를 한 결과랑 이 서명 부분이랑 똑같으면 뭐예요? 얘는 위조되거나 탈취된 적 없는 이제 위변조 가능성이 없는 토큰이라는 건데 <clears throat> 얘가 달라요. 만약에 내가 이 정보를 가지고 서버에서 암호화를 다시 해봤는데 얘가 안 나와. 그러면 이제 얘는 위변조된 토큰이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좀 사용하는 게 토큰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어떻게 하냐? 보통 뭐 role이랑 뭐 user name 정도만 넣어요. 이 user ID 같은 거 안 넣어도 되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user name을 좀 고유하게 하겠죠. 얘를 이제 이 name이 <clears throat> 닉네임 같은 그런 고유한 name이어야겠죠. <clears throat> 아무튼 <clears throat> 얘를 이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토큰 인증을 합니다. 보통 이렇게만 하면 이해가 안 되시니까 그러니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<clears throat> 내가 이 헤더에 적은 내용 있죠?
<laughs> Header에 적은 내용하고 payload를 가지고 만든 서명 부분을, 얘는 이제 그냥 문자열이죠. 얘가 이 정보를 가지고 서버에서 다시 만들었을 때 이거랑 일치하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 키가 탈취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? <clears throat> 이 키가 탈취되면 이제 그냥 임의로 만들면 되겠죠. 이렇게 막 만들고 나서 뭐 하면 돼요? 그냥 자기가 서명해버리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절대로 외부에 탈취되면 안 되는 정보예요, 서버 기준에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 만들어요. 원래는 막 엄청 긴 문자열로 만들어요. 볼까요? HMAC secret key generator.
이게 왜 알았어요?
저희가 SBS 패스워드라고 하면
왜 알았어? 뭐지?
그러니까 이런 문자열이 들어가 있어요. 절대 이제 간단한 문자열이 아니라 뭐 좀 긴 문자열이, 이것도 아닌데 훨씬 더 길었던 것 같은데,
아, 삭제 버튼 누르면 토글이 삭제가 안 되는구나.
아무튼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. 이거는 암호화를 하는 거고 secret key를 만드는 게 있는데, 아무튼 여기까지 좀 어떤 방식으로 좀 만들어 볼지 촬영을 해볼게요.